Good morning. <laughs> 간밤에 비가 엄청 좀 내리긴 했는데 아침에 눈을 떴더니 지금은 일출이 뜰랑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이 분이에요. 지금 다섯 시 사십칠 분 정도에 일출이 뜰 예정이라 되어 있는데요. 지금 살짝 날이 밝은 느낌이에요. 팔월 십오일 오늘의 해가 떠올랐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해. <laughs> 저희는 그럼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는 학포 야영장에 웨이팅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우선 텐트를 후딱 걷을게요. 저희는 정리를 다 끝냈습니다. 이제 늦기 전에 학포 야영장으로 출발! <laughs> 오! 오, 위험했어. 일곱 시 십육 분. 지금 학포 야영장에 도착했어요. 학포 야영장은 코로나 이전에는 무료였는데 이후에 개방된 다음부터는 데크당 이만 원씩 부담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아홉 시 되면 오픈이긴 한데 예약제가 아니라 선착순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아홉 시 전에 빠진다고 해도 데크가 네 개 이상은 빠져야지만 선착순으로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도 빨리 온다고 빨리 왔는데 벌써 저희 앞에 두 팀이 더 있더라고요. 하, 여기서 관건은 오늘 과연 몇 팀이 빠질 것인가. 하, 저 세 번째인데 <laughs> 들어갈 수 있겠죠? <laughs> 줄 서 있어 지금. 이만 삼백. 다행히 저희 오늘 학포 야영장에서 데크를 잡았습니다. <laughs> 일 박해서 이만 원이고요. 그리고 삼백 원, 이거 종량제 봉투까지 해서 이만 삼백 원 결제했어요. 결제는 현금은 안 되고 계좌이체나 카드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 데크로 가볼게요. 저희의 이 번 데크입니다. 됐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타프가 무너졌어요. 어, 바람 엄청 많이 부는데요, 지금? 어, 다시 재도전. 오, 이중으로 갑니다. Good. 다시 잘 버텨. 응. 아. <laughs> 아, 오늘 타프 쉽지 않네요. 바람이 지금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아, 다시 재도전합니까? 지금 조금 예민합니다. <laughs> 다시, 다시. 혜련아, 안녕. <laughs> 경이만 예민하고 지금 저희 즐거운 있어요. 오늘 과연 바람이 많이 부는데 타프가 바른 선택일지 참 쉽지 않네요. <laughs> 다시 또 저는 꼭 잡고 있습니다. 야무지게 다시 잘 묶어뒀습니다.
이제 아늑하게 자리 세팅을 해봅시다. 우선 잠자리를 먼저 만들어 놓겠어요. 날이 너무 더워서 침낭은 일단 패스. 저희 데크로 개구리가 들어왔습니다. 깨굴.
빨리 못 들어가게 치워 빨리.
어떻게 치우지? 들어가지 마. 금지! 여기요, 금지!
이거 찍고 있을 때가 아니야.
오지 마! 금지! 널 막겠어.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절로 가. 귀여워. 만지지는 못하고. 가. 오이. 오이. 지금 뽀송하게 씻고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지금 강풍주의보가 있대요. 엄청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텐트 날라오고 다 난리 났어요, 지금. 지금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저기 어떤 분 텐트는 지금 완전 날라갔어요. 오케이, 이불 난리 났어요, 이보세요. 바람 때문에. 아이고. 저분 큰일 났습니다. 아, 이렇게 텐트 쳐놓고 놀러 가셨대요. 택이랑 제대로 했었어야 됐는데 대충 해놓으셔가지고 어, 이제 다녀오시면은 텐트 없어졌을 것 같은데? 전 또 야무지게 해놓긴 했습니다. 저희는 야무지게 박아놨어요. 자랑. <laughs> 아, 근데 지금 어, 일단은 가볍게 좀 내 상태를 조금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봐야겠어요. 너무 하얘졌나? 가볍게 쿠션 바르고. 바람 이게 맞아요 지금? <laughs> 아, 바람 장난 아니다.
뭐 어떻게?
와. 아, 와, 하늘 이렇게 맑은데 바람도 엄청나. 와, 리얼 강풍주의보. 와, 내가 생각했던 학포 야영장의 모습이 이 모습이 아니었거든요. 와, 무슨 일이야. 와.
와, 저희 원래 오늘도 여기 밑에서 물놀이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절대 불가. 삐. 아, 그래도 어제 물놀이 많이 했으니까 뭐 아쉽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도 물이 엄청 깨끗하고 이쁜데, 와, 오늘 파도 장난 아니에요. 파도 미쳐서 파도가 보여. 와, 오늘 배 못 뜨는 거 아니야? 약국이 제일 가까운 게 저 저동항이야. 거기 저동항이랑 저동항에 밖에 없어, 약국이. 저희는 경희가 몸에 두드러기가 나서 약국을 찾으러 나섰다가 지금 저동항에 다시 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부산 식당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아. 어, 여기 부산 식당에서 저희 밥 먹었는데 오삼불고기 진짜 맛있어요. 오, 노부부가 하셔서 조금 늦게 나오긴 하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할매가 해준 그런 반찬 같은 맛? 어, 맛있었어, 맛있어. 오, 짝짝. 저희 나온 김에 오늘 복날이어가지고 삼계탕 재료 사서 저녁에 삼계탕 해 먹을 거예요. 실내를 팔렐레 돌아다니고 있어. 어. 어, 저 물레방아 주가에서 만든 막걸리 먹고 싶었는데 거기 좀 지금 위치상 가기 좀 되게 애매해가지고 못 가나 했거든요. 근데 농협 하나로 마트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물레방아 주가에 호박 막걸리를 샀습니다. 원래 마가목 막걸리 좀 더 사고 싶긴 했는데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laughs> 맛있겠다. 네.
이거랑 그리고
정육점에서 고기도 샀어요. 나중에 오겹살 구워 먹을 거예요.
아, 내 친구 먹을 거야.
저희 학포 야영장 가다가 아이스크림 사 먹으려고 지금 씨유 편의점 왔는데 이모님께서 오늘 삶은 거라고 울릉도 옥수수를 주셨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제 저희 캠핑장으로 복귀했습니다. 이제 푹 쉴 거예요. 어, 아직도 근데 바람이 좀 세긴 하네요, 진짜.
어, 저기 날아갈 것 같았던 텐트의 주인이 돌아왔나 봐요. <laughs> 지금 제대로 잘 되어 있어요, 텐트가. <laughs> 제 텐트도 잘 있습니다. 잘 있었냐?
저거 다 먹겠다고?
네. 오. 캠핑장에 왔더니 시간이 두 시 반 정도 넘었는데요. 낮잠을 한숨 자고 싶은데 너무 더워서 도저히 텐트 안에서 못 자겠는 거예요. 그래서 보다 보니까 여기 캠핑장에 정자 있거든요. <laughs> 여기서 누워서 시원하게 낮잠을 잘까 합니다. <laughs> 여기 누구나 다 사용 가능한 정자래요. 지금 캠핑장에 진짜 저희 말고는 아무도 없거든요. 여기서 낮잠 한숨 때리는 걸로. 어우, 충분 충분 좋다. 짜잔! 여기서 한숨 잘게요. 와, 진짜 시원하다. 어, 어, 이, 이 세트 좋은데요? 완전 시원해. 와, 바람이 엄청 시원해요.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와. 학포 야영장이 일몰이 엄청 이쁘기로 유명하대요. 지금 서서히 해가 지금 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학포 야영장 일몰이 얼마나 이쁜지 담아보도록 할게요. 일몰 큐! 네.
김지영님 맞으십니까?
네.
내일 오후 한 시대로 예약해 주셨는데 맞으시죠?
어, 맞아요.
저희가 오늘 이거 강릉배가 기상악화로 인해서 통제가 되는 바람에 오늘 강릉배가 출항을 못했거든요.
아, 아, 네네.
그래서 내일 그 강릉배가 아침 일찍 출항한 다음에 다시 왔다가 다시 나가는 스케줄로 변경이 되셨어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내일 오후 한 시 배가 오후 다섯 시 배로 변경이 되셨거든요.
아, 네네네네.
네.
저희 원래 내일 한 시 배로 나가는 거였는데 지금 오늘 배가 다 결항되는 바람에 내일 아침에 나가기로 하고 저 한 시 배는 내일 다섯 시로 바뀌었대요. <laughs> 저 나갈 수 있나요? 그게 방금 전에 여기서 전화 오셨거든요. 그러면 빨리 저희가 내일 강릉에서 서울 가려고 예약했던 뭐 차편도 바꿔야 되고 지금 음, 또 저, 저 수요일 날 출근해야 되는데요. <laughs> 설마 더 결항되지 않겠죠? 아, 안 될 거라 믿고 아, 일단 이 순간 즐기는 걸로. <laughs> 노을을 큐하려고 했는데 아직 노을이 너무 안 져가지고 저희는 우선 밥 먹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삼계탕입니다. 오, 국수 제대로고요. 오,
오, 오, 한 마리가 다 들어가 있네.
한 마리가 다 들어가 있어. 됐어, 됐어.
하나 더 볼까요?
다가 들어와.
됐다, 됐다, 됐다.
들어와. 오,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덮어서 깨도 돼, 깨도 돼.
깨져도 돼.
됐어요?
와.
오, 됐다, 됐다. 요거, 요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 집 수리 중. 어, 출 붙었는데? 어, 온다. 왔다, 왔다, 왔다.
다섯, 똑같아요.
붙었다.
그렇지.
오케이.
소리가 난다.
와.
<laughs> 끓는 소리가 난다.
오케이, 오케이. 먹자, 먹자. 와, 와. 넘치, 넘친다. 자, 가볍게 삼계탕에다가 저는 호박 막걸리를 먹겠습니다. 기대, 기대.
으로 날아가셨어요?
아니요.
먹지 마. 들고 찍.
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이렇게 먹는 거 맞지?
삼계탕과 막걸리, 김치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저희 오늘 여기 있는 그냥 벤치에서 먹기로 했는데 먹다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laughs> 이게 맞나 싶긴 한데. <laughs> 하나, 둘, 셋, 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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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이건 날아가지 않아. 음식이 있어서.
맛있네. 더 알코올 맛이 더 많이 나. 왜 날라가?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경이 텐트가 완전 찢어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속도, 오늘 풍속이 이십까지 넘어간대요. 그래서 아무래도 못 잘 것 같아서 저희 첫날 묵었던 숙소에 가서 음, 자야 될 것 같아요. 다들 지금 그래서 데크에 다 빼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아이고야. Good morning. 울릉도에서의 마지막 날 <laughs> 첫날 묵었던 민박집에서 다시 인사드립니다. <laughs> 아, 어제 진짜 학포 야영장에서 진짜 혼비백산이었어요. 아, 아, 진짜 생각, 생각해도 꿈만 같아. <laughs> 어제 학포 야영장에서 뭐 한 거죠? 거기 되게 낮잠 자러 간 것 같은 그런 기분? <laughs> 진짜 그런 강풍은 처음이에요. 왜냐면 저는 사실 선자령도 갔었고 굴업도도 갔었는데 사실 그 두 곳 다 바람이 진짜 세기로 엄청 유명한 곳이거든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어도 진짜 완전 뭐 텐트 날라다니고 진짜 그때 풍속이 이십에서 이십이 정도 되더라고요. 아, 아마 거기서 저희가 더 버텼다면 오늘 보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오늘 울릉도에서 마지막 날인데 아침 일찍부터는 비가 왔는데 지금 일곱 시가 좀 넘어가니까 비는 그쳤습니다. 다행이죠? 아직까지 바람이 조금 불긴 하는데 오늘 무사히 배가 뜰 수 있도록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지금 상태가 엄청 안 좋아가지고 아, 아, 울릉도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조금 더 휴식을 취하고 저희가 빌렸던 렌트카를 오늘 열 시까지 반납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숙소에서 한 두 시간 정도 조금 더 쉬다가 렌트카 반납을 하고, 어, 구경하지 못했던 울릉도를 조금 더 구경을 하고 나서 오늘 배를 타러 가는 일정으로 마무리를 할 것 같아요.
저희는 렌트카를 반납하고 오늘 배 타는 다섯 시까지 시간이 남아서 도동에 잠시 놀러 왔습니다. 사실 이 날씨가 놀 수 있는 날씨인지 모르겠지만 도동을 제대로 못 봐가지고 그냥 대-, 도동에서 밥 먹고 조금 이따가 가려고요. 어, 오늘 또 바람이 심상치 않네요. 일단 오늘 아홉 시 배는 지금 또 결항이 됐다고 합니다. 아, 저희 갈 수 있나요? <laughs> 이제 서서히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아, 제발 배가 뜨기를. 아, 대박. 저희 오늘 배 결항될 수 있었는데 지금 급하게 열한 시 배로 급하게 저희 자리를 잡아주셨어요.
The block, I hear the people count, staring at their clocks, and you can see the children holding out their breath.
멀미약 하나요. 하기 전에 혹시 모르니까 멀미약.
Oh yeah. Oh, corks and bottles ready to pop out. Oh no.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는데 아무튼 여차여차해서 무사히 배를 탔고요. 지금 두 시 사십 분에 지금 강릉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강릉항에서 서울 가는 거는 저기 여객터미널에 바로 서울로 가는 버스 있더라고요. 거기 전화해가지고 자리가 있다고 예약을 해서 그 버스를 타고 서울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The next one is going to stay, and it's a minute to midnight. People smiling and embracing, they are having a great time. You can read it on the faces, it's a minute to midnight. There's no way I'm feeling blue, 'cause in a minute at midnight I'll be busy kissing you. And then the sky blossom up into a million colors rising from the city roofs, oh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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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hen you hearing the countdown, goodbye, oh dear, thanks for being around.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갑자기? 어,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내립니다. 어, 나한테 자꾸 <laughs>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Feel the next one is going to
드디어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아, <laughs> 서울 너무 좋네요. <laughs> 아, 진짜 다산다난했던 울릉도 여행. 울릉도는 이제 저는 이십오 년도에 공항 생기면 가겠어요. <laughs> 조심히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끝. 또영아 수고했다. <laughs>